오늘 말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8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신명기 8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신명기 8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에 네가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더럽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굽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 감람나무가 풍성하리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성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 복을 주려 하심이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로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예, 오늘은 좀 본문이 많이 길었죠. 네, 그래도 저희들이 항상 말씀을 읽을 때 중요한 게 구절 구절 한 절 한 절 끊어서 읽게 되면 이 말씀이 상당히 변질되어지고 왜곡되어져서 저희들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성경을 썼던 그런 게 양피지죠. 긴 거기 때문에 그 하나에 다 쓰여진 그 한 문장, 그것 한 단락이 곧 말씀의 처음과 끝이기 때문에 말씀을 항상 읽으실 때는 한 절, 두 절 뭐 이렇게 선택해서 읽는 것보다는 이렇게 통으로 읽으시고 그렇게 이해해 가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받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은혜의 순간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 중심의 설교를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성경 중심의 설교를 진행해 갈 것인데 아마도 지금처럼 문장이 같이 본문 문장이 좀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체를 이해해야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기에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같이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순서지 한번 뒤에 보실까요? 자, 창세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창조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결단하고 행동하자. 여기에 중심을 두셔야 됩니다. 출애굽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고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지혜로 이끌어 주신다. 레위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향기로움을 유지하는 순결한 삶을 살겠습니다. 지난주에 했던 민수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은 신명기의 내용입니다. 신명기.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 전에 모세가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가르침을 마지막으로 전하고 그 다음에 죽기까지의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내용들은 출애굽기, 민수기 등에 등장했던 가르침이 반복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책의 이름을 신명기라고 합니다. 여기서의 신자가 거듭 신자거든요. 한자로는. 그래서 거듭해서 명령을 기록한다. 그래서 신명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신명기 5장에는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의 핵심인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내용들에는 이 십계명을 기반으로 다양한 하나님의 명령들을 모세가 전달하는 형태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는 하나님께서 출애굽 2세대에게 주신 말씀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1세대들은 다 가나안 땅에 가지를 못했죠. 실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1세대가 실패한 것들을 이스라엘의 2세대들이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이것들을 극복해 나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2세대가 회복되어져서 새롭게 살게 하시려고 이스라엘의 2세대들에게 이러한 명령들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신명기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광야, 이스라엘이 겪었던 광야와 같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이런 어둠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다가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풍요로워지면 마치 내 스스로 잘난 힘으로 인해서 이 모든 것을 얻은 것처럼 교만해지기가 쉽습니다. 신명기에서는 우리가 누리는 모든 축복과 재물을 얻는 능력, 그 밖에 모든 복을 받는 것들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다시 한번요. 신명기에서는 우리가 누리는 모든 축복과 모든 것들, 모든 복을 받는 것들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신명기에는 우리가 축복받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지혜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4장 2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에 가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더하거나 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만을 따르며 그것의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십계명이 되겠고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율법서에 기록되어진 많은 지혜의 내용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 복을 받고 안 지키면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또한 신명기서 내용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강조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에서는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대전제가 되는 두 가지 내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명령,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
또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은혜와 감사의 내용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기억하라. 곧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라는 내용입니다. 이 두 가지의 내용은 마치 하나와 같습니다. 명령을 지켜 행하라. 항상 하나님의 그 은혜와 모든 것들을 기억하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모든 명령에 잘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완전한 삶을 위해 날마다 순종하고 결단하고 행동하는 그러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고 실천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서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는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왔는지를 기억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이 은혜와 축복의 모든 것들을 항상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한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도 기억하면서 내가 올바로 살고 있는지를 항상 점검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향해 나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과 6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하나님의 은혜, 곧 너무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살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10절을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여호와를 잊지 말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약속대로 선물 받게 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곧 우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약속하고 인도하시는 곳은 얼마나 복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곳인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오늘 신명기에서는 우리에게 지혜로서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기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억하고 지켜 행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를 항상 기억하면서 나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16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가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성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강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이 축복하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것만을 허락하지 않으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욕심과 어떤 것들을 가지고 생각해 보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이 지금 나의 당장의 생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맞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나중에 가서 보게 되면 하나하나 조각처럼 다 맞추어지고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었구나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어지는 모든 것들은 우리의 기준으로 보면 안 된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는 당장은 우리에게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도 모든 과정들 속에서 살펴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축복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사랑하는 우리들을 위해 계획하시고 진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서 순종하고 인내하면서 기도로 간구하면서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그런 축복을 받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을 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 가지의 것들이 우리가 내가 보기에는 조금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대로 이루시기 위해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것들입니다. 이럴 때 우리들은 나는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지혜와 가르침대로 순종하고 결단하고 행동하며 나가야 한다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진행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또한 나를 더욱 기쁘게 받아주시고 넘치는 축복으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넘치는 축복을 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7절에서 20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우리의 삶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잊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의 기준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으로부터 오는 것들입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준으로 삼는 모든 것의 기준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으로부터 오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축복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항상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자 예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서 넘치는 복을 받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은, 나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결단하고 행동하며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가게 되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앞에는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복을 받는 길과 복을 받지 못하는 길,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셔서 우리가 선택하는 대로 우리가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사는 길은 어렵지 않습니다. 매우 단순하고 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고 결단하고 행동하면 됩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우리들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잘못으로 인해서 사망의 길로 가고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삶 속에서 날마다 선택하게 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선택하게 됩니다. 이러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 결단하며 살아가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스스로의 노력과 결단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은혜를 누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이 세상에, 사단의 것에 마음에 빼앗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넘치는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누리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 예배자의 삶을 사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지키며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을 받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